그냥 이렇게 이제 기력이 없으니까 에이씨 이러는데 에이씨 이러는 거야. 자, 유튜브 어린이들, 삼쟁이들, 트위치 그집방꾸 안녕. 자, 오늘 너무 하루가 너무 안 좋았어. 일진이 너무 안 좋았거든요. 그래서 지금 매우 피곤한 상태야. 내가 요즘 막 일정도 바빠 죽겠는데 그 용과 같이 하느라 또 막 허리도 아프고 지금 피곤해 돼지겠는 와중에 막 번거로운 일이 생겼었어요. 뭐냐면은 이제 5월달이니까는 이제 막 여기저기 돈 보낼 때가 많거든. 그래가지고 이제 계좌 이체를 해야 되는데 계좌 이체할 때 이제 OTP 카드를 쓰잖아요. OTP 카드, 은행 카드. 어? 아니 저번 주에 그 OTP 카드가 고장났어. 번호가 안 바뀌어. 어? 아, 번거로워 뒤지겠는 거야 그냥. 어? 그래가지고 어떡해. 어? 그래서 OTP 카드 다시 재발급 받으려면은 은행 가야 되잖아. 근데 내가 그 주거래 은행이 사람이 되게 많은 은행이란 말이야. 아침부터 사람 더럽게 많은데 또 은평구 주민분들은 너무 성실해서 아침에 가도 9시 조금만 넘어서 가도 1시간 기다리는 건 기본이야. 이 동네 어르신들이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많이 와가지고 기본 1시간은 기다려야 돼. 일찍 가도 진짜. 아니 어쨌든 그런 와중이야. 근데 이제 시청자분들이 그러더라고. 아니 케이님 누가 요즘 OTP 카드를 은행 가서 받아서 써요? 요즘은 다 모바일로 하지. 어? 구글 OTP 몰라요? 그런 거 알지. 구글 OTP는 나도 알지. 나도 지금 여기 구글 OTP 막 깔려 있어. 근데 나는 은행 OPT 같은 거는 OTP야 OPT야? 어? OTP. 아니 어쨌든 나는 있잖아, 그 인터넷 뱅킹은 하는데 모바일로는 잘 안 해. 주거래 은행은 내가 지금 왜냐면은 모바일에 뭐 괜히 뭐 이것저것 하다가 뭐 깔릴 수도 있고 막 보이스피싱 몰라? 보이스피싱? 막 저기 이상한 거 깔리고 그러면은 막 보이스피싱 막 될까봐 핸드폰으로는 잘 안 해. 물론 이제 핸드폰으로는 뭐 카카오 뭐냐, 카카오페이나 이제 카카오뱅크 이 정도로 뭐 소액 정도 뭐 넣어가지고 그걸로 이제 뭐 현금 없을 때 계좌이체 하는 거 정도는 하는데, 이제 뭐 사업자 계좌라든지 주거래 은행 같은 경우에는 핸드폰으로는 잘 안 하고 그냥 인터넷 뱅킹을 한단 말이야. 아니 어쨌든 간에 그래서 시청자들이 아 케이님 그 모바일로 모바일 OTP 모르세요 요즘? 누가 은행 카드 가서 은행 가서 누가 카드를 발급받는담. 그래가지고 그러냐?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 그래가지고 네이버에 뭐 예를 들어서 뭐 국민은행 뭐 모바일 OTP 발급 이런 거 검색해서 하면 된대. 그래서 오케이를 했어. 응? 그래서 근데 또 이게 귀찮거든. 또 카드 있으면 바로바로 하면 또 좋으니까 여기 항상 내가 책상 앞에 놔두거든. 그러다가 이제 어제 이제 또 어제도 용과같이를 아침까지 했어. 아 그냥 허리 아파 돼지겠는데 그냥 또 게임이 너무 재밌으니까 내가 또 RPG 노가다하는 거 좋아하잖아. 그래서 어제 한 아침 6시까지 방송했나? 어? 그치? 그러고 나서 이제 딱 끝나고 배고파서 밥을 차려 먹어야 되는데 너무 피곤한 거야. 어? 너무 피곤해서 아, 너무 배고픈데 너무 피곤해가지고 밥 차릴 힘이 없어. 그래가지고 일단 그냥 침대 누웠어. 이 침대 누워가지고 나도 모르게 잠깐 이렇게 눈을 깜빡했는데 배고파서 깼어. 한 30분 잠들었나? 한 6시 반쯤에 잠들었는데 아침 7시쯤에 배고파서 깼단 말이야. 배고파서. 그리고 아침 7시 배고팠는데 또 막 피곤한데 배고픈데 밥 차릴 힘은 없고, 근데 갑자기 또 이제 유머 사이트 보는데 요즘 뭐 치킨에 대한 뭐 저기 치킨 얘기가 많더라고. 치킨 얘기가 막 많은데 갑자기 아침에 치킨이 땡겨. 갑자기 막 이렇게 치킨이 땡겨가지고, 보통 아침에는 치킨 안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아씨 이러고 있다가 또 한 7시 반까지 또 그냥, 아, 어떻게 하지? 밥 차려 먹어야 되는데, 아, 너무 힘들다. 그렇다고 자기는 너무 피곤한데, 아, 근데 은행 OTP 카드도 뭐 OTP인지 뭐 저기 은행을 가든지 모바일로 깔든지 해야 되는데, 왜냐면 월말까지 여기저기 돈 보낼 게 많아. 우리 저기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5월달에 바쁘잖아. 돈 나갈 데가 많단 말이야. 그래서 돈도 못 보내고 있고 말이야. 그래서 돈 보낼 거 돈도 못 보내고 있으니까는 막 이렇게 저렇게 막 하고 있다가 한 7시 그 40분쯤에 그냥 배달 앱을 켜봤어. 근데 아침에 메이저 치킨인데 배달하는 데가 있더라고. 아침 6시부터 하는 치킨집이 있더라고. 그 어디 그냥 동네 꾸댕이 같은 데가 아니고 메이저인데 말이야. 웬일이야? 그러고 시켰어. 딱 시켜가지고 아, 그래, 이제 치킨 오니까 기다리고 있으면서 그 이제 시청자들이 말한 이제 OTP 카드 모바일로도 다운 받을 수 있다니까 그걸 해볼까? 그리고 이제 은행을 이제 국민은행 그 모바일 앱을 이제 깔았어. 깔았는데 이게 로그인을 해야 되잖아. 근데 뭐 공동인증서 하래. 아, 귀찮아. 근데 공동인증서는 이제 PC에 있는데 뭐 PC에서 모바일로 뭐 인증서 복사하기 막 뭐 이게 너무 귀찮은 거 뭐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고 해가지고 겨우 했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아, 너무 귀찮잖아. 그래가지고 이제 모바일 OTP 그거 뭐 발급받기 뭐 메뉴가 있더라고. 그거를 이제 하려고 이제 그 은행 홈페이지에서 뭘 하려고 탁 하니까 이제 모바일 앱을 처음 깔잖아. 은행 여기 그 주거래 은행 앱을 처음 까니까 공동 인증까지 로그인 했어. 그러니까 뭐 나온지 알아? 자, 현재 뭐 모바일 앱 그 가입하시려면은 확인하십시오. 그래서 확인을 탁 눌렀어. 누르니까 뭐 나온지 알아? OTP 비밀번호 6자리 입력하래. 나는 모바일 OTP를 저기 깔려고 하는데 모바일 OTP 번호를 누르래. 지금 OTP 카드가 고장이 났는데 뭔 소린지 이해돼? 뭔 소린지 이해되냐고. 은행 가가지고 OTP 카드 발급하기 귀찮아. 안 하려고 모바일로 발급 받을라 그러는데, 모바일로 발급 받을라 그러니까 OTP 번호를 누르래. 뭐 어쩌라는 거야? 이미 고장 났는데 OTP 카드는 번호 안 바뀌어가지고. 그래서 개짜증나잖아. 그러니까는 아마 이제 그런 거 같아. 이미 그 뭡니까? 그 모바일 그 앱을 가입을 해놓은 상태에서 이번에 처음 했으니까 처음에 가입할 때는 OTP 그 번호를 요구를 하나 봐. 근데 OTP 때문에 내가 그 깐 건데 그래서 일단 개짜증나잖아. 근데 은행을 가야 돼, 어쩔 수 없이. 그래가지고 너무 졸리고 배고픈데, 응? 또 은행 가려면 아침 9시 좀만 넘어도 그 동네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그냥 아침부터 이렇게 쫙 계시기 때문에 기본 1시간 이상 기다린단 말이야. 근데 치킨이 한 아침 8시 반쯤 됐는데 치킨이 아직 안 왔어. 그래서 한 8시 반 40분쯤에 치킨이 왔더라고. 근데 치킨을 먹고 가면 9시가 넘고, 여기서 내가 안 먹고 가면은 나름 갈 수 있어. 내가 그래서 저번에 은행 갔는데 8시 50분에 간 적 있는데 8시 50분에 이미 줄 서 있더라고. 동네 저기 <laughs> 할마이 분들이 그냥 얼마나 성실하신지, 아침잠이 없으신지 이미 좀 선 대기줄이 있었어. 그래서 당장 지금 나가면 되는데 또 치킨이 식으면 맛대가리 없잖아. 그리고 식은 걸 떠나서 나는 졸려, 졸려. 자야 돼. 근데 은행 갔다 와서 치킨 먹으면 소화도 못 시키고 자니까 너무 힘들잖아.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일단 치킨을 빨리 먹었어. 아니, 치킨을 좀 넉넉히 천천히 먹어야 되는데 치킨을 먹었거든. 치킨 먹으면서 뭐 영화 넷플릭스에서 무슨 영화 추천 영화가 뜨길래 봤는데, 아니 영화가 너무 재미가 또 더럽게 없어. 나 진짜. 아니 그 배우분들은 그 유명한 조연 배우분들이 많이 나오시거든. 근데 약간 독립영화 스타일이야. 어떤 영화인지 <laughs> 얘기 안 할게요. 독립영화, 아니 뭔가 독립영화 스타일로 나오는데 이상하게 스타일이 그래서 그러는지 너무 재미가 없는 거야. <laughs> 진짜 개 재미없었어. 아니 그러니까 그 뭐지? 요번에 나온 거야. 그러니까 독립영화인데 그 나오는 그 배우분들이 다 유명하신 배우분들이야 다. 아 근데 좀 너무 재미가 없어. 일부러 저기 뭐지? 일부러 저기 그 욕 먹으려고 뭐 그렇게 연기를 뭐지? 구도를 그렇게 잡은 그런 느낌이 났어. 거기 나오는 배우분들이 되게 훌륭한 조연 배우분들, 유명하신 분들인데 아직도 보는데 약간 웃기게 했거든. 그래서 어쨌든 치킨을 급하게 먹으면서 다 먹고 나니까 9시에 한 조금 넘어서 9시쯤 됐어. 그래가지고 부랴부랴 이제 은행을 갔어. 은행을 갔는데 9시 20분에 딱 번호표를 뽑았거든. 9시 20분에 딱 나름 일찍 간 거 아니야. 9시 20분이면 오전에 빨리 간 거거든. 9시 20분에 갔는데 이미 그 뭐 대기석에 그냥 할머니 할아버지들과 이제 아주머니 아저씨들이 쫙 계시더라고. 그래서 딱 뽑으니까 대기인수가 15명이에요. 15명. 9시 20분인데. 제일은행 같은 데는 널널해서 너무 좋은데, 아, 나 주거래 은행 바꾸던지 하겠어. 너무, 아이, 불편해. 뭐, 물론 이제 은행을 잘 가는 일이 없지만 한 번씩 갈 때 되면은 너무 스트레스 받아. 너무 많이 기다려가지고. 주차장도 제대로 안 돼 있어가지고. 어쨌든 간에 예상 그 뭡니까, 소요 시간이 25분으로 돼 있어. 근데 15명, 거기 은행은 15명 대기면은 1시간은 기다려야 돼. 왜냐면 우리가 창구가 이렇게 있잖아. 창구가 이렇게 있으면은 이상하게 뭘 그렇게 저기 뭐지? 볼 일이 많은지 어떤 2, 30분 잡아먹으신 분들이 많아. 뭔지 모르지만, 30분은 있어. 그러니까 창구가 앉아있는 창구가 있고 서서 이렇게 처리하는 창구가 있는데, 내가 분명히 번호표 뽑을 때 어떤 서서 창구하는 그냥 입출금 간단한 건데도 아주머니가 이제 한, 뭐 내가 계속 기다리는데 한 30분 동안 계셨던 것 같아. 나보다 내가 더 늦게 왔는데. 그래서 <laughs> 시간이 많아 잡아먹는 이유가 있어. 왜냐면은 일단 창구가 끝나고 나서 이제 번호를 부르잖아요. 이게 화면에 뜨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12번 고객님, 뭐 몇 번 창구, 7번 창구로 오세요. 이게 뜨잖아. 그러면 어떻게 띵동 뜨면은 또 바로 안 오셔. 그러면은 이제 창구에 있는 직원분이 이제 일어나서 자, 12번 고객님, 12번 고객님, 이러면은 또 바로 안 와. 그러면은 이제 바로 그렇다고 이렇게 누르진 않아. 그래도 왜냐면 또 그 아침에 이제 어르신 분들이라 천천히 오셔. 자, 봐봐요. 딱 일이 끝났어. 일 끝나고 나서 또 이제 그 직원분이 잠깐 이렇게 일 처리하고 띵동 다음 거 누르잖아. 처음에 안 와. 자, 일어나서 몇 번 고객님, 몇 번 고객님 하면은 저 멀리서 천천히, 천천히 어르신이 이러면서 천천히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해서 천천히. 일단 이런 데서 일단 시간을 일단 많이 잡아먹어. 아주 그냥 천천히. 물론 이제 나이가 들면 이제 기력이나 이제 그런 것 때문에 빠릿빠릿하게 못 움직이는 이해해요. 당연히 그래야지. 근데 이제 뭔가 느낌이, 아, 그래도 이제 바로 다음 번호면은 그래도 이제 뭔가 이제 주변이라든지 이제 그래야 되는데 뭔가 이제 천천히 천천히 이제, 물론, 내가 뭐 안 늙어봐서 모르겠는데 나도 늙으면 그러겠지? 늙어서 이제 은행 관리 있을 때, 마음은 우리 젊었을 때는 이제 채번기와 같은 이제 그, 번개돌이, 쏜살돌이었는데, 나는 아직 젊어서 모르겠고, 늙으면 또 그렇게 되겠죠. 뭐 이제 그거는 이제 뭐 어쨌든 어쩔 수 없어. 근데 되게 웃긴 게 또 어떤 창구는 금방 또 일이 끝나. 어떤 창구는 하나만 30분 걸리고 뭐 40분 걸리고 일 보는데, 그래서 딱 이렇게 앉아 있었어. 그래서 앉아서 이렇게 보고 있는데 내 그 앉아 있는 그 의자 앞쪽에 양 사이드로 할아버지 두 분이 계셨거든. 할아버지 두 분이 양 사이드로 계셨는데, 딱 이게 창구에 띵동 한 거야. 뭐 13번 고객님 이렇게 불렀어. 그래서 이렇게 하다가 13번 고객님 없으세요? 안 계세요? 딱 하니까는 그 내 앞에 있는 그 양 사이드 할아버지 중에 이쪽 할아버지가 하더니 이러더니 급하게 이렇게 저기 뭐지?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뭐 이게 뭐 통장이랑 뭐랑 이렇게 드시고 이렇게 여기 하면서 이렇게 가시는데 도장이 이렇게 저기 뭐야 그 도장이 그 의자에 그 뭐지 떨어진 거야, 의자에. 그래서 내가 이렇게 보고 있어. 의자에 탁 도장이 떨어졌는데 그 왼쪽에 있는 양 사이드 할아버지 한 분이 이거 딱 보더니 어이 어이 아니 도장 들어있어 도장. <laughs> 할아버지끼리 돼요. 아니 도장 들었어? 예, 이래. 그럼 할아버지가 이러면서 딱 하면은 보통 어때? 보통 이러면은 어이 아이고 이러면서 보통 있잖아. 이랬잖아. 만약에 여러분들이 보통 이제 그런 상황이 됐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딱 일어나는데 저기요 도장 저기 여기 의자에 떨어졌어요. 그러면 여기 있네. 아예 감사합니다. 이게 맞잖아. 근데 할아버지끼리 대화인데 난 좀 웃겼어. 뭐냐면은 양 사이드 할아버지잖아. 도장을 놓고 간 할아버지 이러면서 주섬주섬 여기 하면서 이렇게 떨어지고 옆에 왼쪽에 할아버지가 아 이거 도장 떨어졌어 도장 이러는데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한번 이렇게 보더니 이게 도장을 이렇게 주술라고 했는데 도장이 떨어졌어 하면서 딱 떨어지니까 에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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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이렇게 하는 거야. 아니 근데 왼쪽 할아버지가 알려준 할아버지가 기분이 나쁠 수도 있는데 전혀 그런 티가 없어. 그냥 왜 이렇게 이제 기력이 없으니까 에이씨 이러는데 왼쪽 할아버지한테 어떤 고마움의 표시는 없어. 그냥 에이씨 이러는 거야. 근데 왼쪽 할아버지는 기분이 나쁠 만도 한데 그냥 이렇게 걱정스럽게 이렇게 보고 계시더라고. 둘 다 이제 그 너무 할아버지셨는데 그 도장을 떨어뜨리는 할아버지가 나이가 더 드신 것 같아. 그나마 이제 왼쪽 그 할아버지가 살짝 더 젊은 할아버지인 것 같은데, 이제 물론 이제 두 분 다 머리가 이제 하얗시고 머리가 다 이제 까지시긴 했지만, 근데 전혀 기분 나쁜 게 아니고 그냥 이렇게 이제 애처롭게 이렇게 그냥 걱정돼서 계속 이렇게 바라봐 주시더라고. 다른 그 떨어뜨린 할아버지를. 그래서 할아버지끼리의 대화는 그런 게 있나? <laughs> 그런 게 있니? <laughs> 난 모르겠어. 어쨌든 이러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는데 웬 젊은 사람이 이렇게 딱 오는 거야. 웬 약간 이제 젊은 아저씨, 젊은 사람이 그 딱 그 창구로 탁 이렇게 주는 거야. 그러니까 할아버지가 당황하고 있으니까는 만약 예를 들어 13번 고객님이라고 했잖아. 그래서 젊은 사람이 이렇게 세팅을 한 게 아니고 젊은 사람이 13번이 맞아. 13번이 맞는데 그럼 그 할아버지는 뭘 착각했느냐. 할아버지 번호는 2013번이었어. 그러니까는 그 용도마다 다르나 봐. 이제 2000번대가 있고 그냥 1번대가 있는데 이해되죠? 뭐 예를 들어 단순 뭐 입출금이면은 11, 1, 2, 3, 4, 5, 6, 7, 8, 9, 10이고 뭐 다른 뭐 그거 다른 그 종류의 업무면은 2000번대부터 시작되는 거. 그래서 할아버지는 2013번이었고 그 젊은 사람은 13번이었어. 그 젊은 사람이 맞았고 이제 그 또 창구 직원분이 아니 어르신 혹시 2013번이세요? 그러니까 해가지고 아 여기 13번이시니까 앉아 계세요. 곧 이렇게 오실 거예요. 그러면서 이러면서 이렇게 다시 이렇게 그 자리에 앉았어. 앉아서 이렇게 기다리는데 왼쪽 할아버지, 알려준 할아버지는 계속 이렇게 하면서도 기다리면서도 그 오른쪽 할아버지를 이렇게 한 번씩 바라봐 주시고, 할아버지들과의 대화, 네, 그래서 약간 그 생각이 들더라고. 아, 나도 나중에 먼 훗날에, 지금은 아니지만 먼 먼 훗날에 예, 할아버지가 됐을 때, 나도 저럴까, <laughs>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어쨌든 그렇게 하는데, 그래서 나도 이제 딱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데 심심하니까는 뭐 핸드폰도 하다가 그 앞에 테레비도 막 보다가 이렇게 저렇게 하는데, 세상에, <laughs> 그 오른쪽 그 도장 놓고 가신 그 할아버지 대기하고 있는데 그냥 보여. 바로 앞이기 때문에 그냥 보이거든. 그러니까 나름 스마트폰이더라고. 이렇게 뭐지? 할아버지가 이렇게 그 전화가 하더라고. 이렇게 하는데 이 화면에 뭐라고 돼 있냐면은 셋째라고 돼 있더라고. 셋째. 셋째 자녀분한테 전화를 했나봐. <laughs> 셋째. 그래서 야, 네. 뭐 저기 그 저기 그 뭐 잘 있냐? 막 이러면서 이게 했냐? 막 이러면서 이제 셋째, 그 셋째 아들분하고 이제 통화를 잠깐 하시고 왼쪽 할아버지는 폴더폰이야. 왼쪽 할아버지는 또 전화해가지고 딱 자식한테도 전화를 해가지고 저기 지금 이거 뭐 이렇게 하고 했다 그러면서 이제 서로 이제 약간 자식 배틀 하기도 하고, 아, 모르겠어 아무튼. <laughs> 아니 그냥 보였어. 내가 볼라 그래서 본 게 아니고 그냥 너무 이제 의자가 바로 앞에 이렇게 있다 보니까 <laughs> 모르겠어. 아무튼 이제 보기 좋은 모습이죠. 보기 좋은 모습인데, 아이, 그 됐어. 가만히 있어봐. <laughs> 아무튼 그래요. 어쨌든 그렇게 하는데 테레비에, 아니 세상에 그 이제 그 은행 그 테레비에 뭐 광고도 나오고 뭐 은행 뭐 이용하는 것도 나오고 여러 가지가 나오잖아. 근데 <laughs> 좀 웃겼어. 요즘 시대에 이제 그 은행 이제 그 이제 그 인터넷 뱅킹이나 모바일 뱅킹 요거 광고하는 그 저기 상황극이 나오는데 나 보고 좀 놀랬어. 아니 이걸 지금 2023년에 이거 한 20년 전에 나올 광고를 이걸 아직도 상황극을 하고 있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내가 그 광고 내용 따라해 줄게. 자, 그것도 할머니도 아니야. 이제 약간 이제 그 한 20대 자녀의 어머니 정도 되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제 아주머니 할머니 그 사이에, 젊은 할머니, 약간 이제 그런, 그러니까 알죠? 한 20대 자녀의 엄마 정도면 그래도 한 50대잖아 보통. 한 50대 분 이렇게 이 집인데 이렇게 하더니 딸내미가 이제 한 20대인 것 같아요. 딸내미가 이렇게 있는데 엄마가 이렇게 와가지고 딸, <laughs> 오늘 나 대신 은행에서 일 좀 봐줄 수 있어? 이러는 거야. 그 딸이. 엄마 무슨 일인데? 그래서 아, 엄마가 오늘 은행을 가서 일 처리를 해야 되는데 엄마가 은행을 갈 시간이 없지 뭐야. 그러니까는 무슨 일인데? 그래서 아유, 내가 이거 10만 원을 누구한테 보내야지 되는데 오늘 은행을 갈 시간이 없어서 너가 대신 은행 일 좀 봐줄 수 있어? <laughs> 이러는 거야. 그러니까 그 딸이 어머 엄마 요즘은 그 은행 안 가도 돼. 이러. 어머 정말? 이러는 거야. 아니 그래서 가만히 있어봐. 그 인터넷 뱅킹이나 그런 폰뱅킹 하던 시절 20년 전에 광고할 게 아직도 2023년에 그것도 그 엄마 세대 보니까 요즘 50대 분들이 스마트폰들 다 할 줄 아시는데 말이야. 어머 정말? <laughs> 은행을 안 가고도 돈을 벌 수 있다고? 그러면서 그럼 이러면서 엄마 요즘은 이렇게 하면서 모바일 앱 땡땡 이걸로 다 보낼 수 있어. 금방 보내 하니까는 어머니는 또 스마트폰이 있으셔. 아, 난 그런 거 잘 몰라. 같은 복잡하고 이러니까는 하나도 안 복잡해. 내가 금방 해줄게 하면서 그래? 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하더니 자 봐봐. 1분 만에 완료. 됐지? 그러니까 어머 이게 끝이야 정말? 은행에 정말 안 가도 되는 거야? <laughs> 이러는 거야. 아니 그래서 아니 그 물론 이제 광고가 이렇게 좋은데 아직도 이제 그런 그냥 단순히 이게 돈 10만 원 보내는데 은행에 직접 가서 보내는 그런 시대. 물론 이제 한 50대, 요즘 50대 분이면은 다 할 줄 아실 텐데 말이야. <laughs> 그래서 아니 좀 웃기긴 했어 광고가. 그러니까 너무 할아버지 너무 할머니가 그러면 내가 이해를 하는데 50대면 젊잖아 50대도 요즘은. 그래서 어쨌든 간에 돈 10만. 그래서 이제 앞에 이게 아침에 이제 그 할아버지 할머니 분들이 많으시잖아. 그래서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은 물론 나처럼 이렇게 뭐 재발급이나 뭐 상담하는 거는 은행에 직접 와서 하는 업무를 해야 되지만은 아, 여기 많은 어르신분들이 사실은 이제 집에서 인터넷 뱅킹이나 스마트폰으로 충분히 할 수 있는 일인데 굳이 이렇게 이제 아침부터 힘들게 1시간 넘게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겠구나라는 <laughs> 생각이 들더라고. 그러면서 이제 속으로 그 생각이 들었어. 아, 나이 먹을 때, 배움을 놓으면 안 된다. 나 이 신문물에, 또 공부하고 공부해야지. 그냥 단순히 그 5만 원, 10만 원, 10,000원 입금하는데 직접 창구에서 기다리고, 너무 시간이 저기 그 낭비잖아. 근데 물론 이렇게 할 수 있어, 케이님. 그건요, 할아버지 할머니 어르신들이 못해서 안 하는 게 아니에요. 심심하셔가지고 그냥 마실 나가는 겸 바람 쐴 겸 사실 우리 할아버지 스마트폰 고수신데요. 굳이 괜히 은행 가서 일 처리해요. 왜? 이때 바람도 쐬고 운동 삼아 나가실 수도 있거든요. 물론 그것도 이해해. 근데 이제 진짜 이제 모르시는 분들도 많으니까. 어쨌든 그랬어요. 그래서 한 시간 기다렸어.
1시간 기다려가지고 겨우 이제 OTP 카드를 재발급 받았죠. 어? 아, 근데 아무튼 뭐 그런 일이 있었어. 아니, 아, 은행 바꾸던 가야겠어. 아, 너무 많이 기다려. 은행 그렇게 가기도 귀찮은데 갈 일도 없는데. 어? 어. 은행에 있는데 또 기억났던 창구가 뭐냐면 어떤 아주머님이 계셨어. 근데 소리가 들리잖아. 근데 신분증을 뭐 어떻게 뭐지? 도용당했는지 오용당했는지 그러면은 신분증이 노출되셨다고 이렇게 이렇게 신고를 하시면 되고요. 어쩌고 저쩌고 들려. 이제 창구 직원분이 약간 세련된 아주머니인데 신분증이 도용이 됐었나 봐. 그래서 뭐 그런 일도 있어. 그래서 주민등록번호 뭐지? 뭐 임시를 발급을 받으셔야 되고 어쩌고 저쩌고 뭐 이런 거 뭐 얘기하는 것도 있고 등등 많고 이제 또 그 알죠? 이제 또 아침에 은행 창구 보면은 어느 곳에서는 이제 좀 시끄러운 소리가 들어. 왜냐면은 또 이제 어르신분들이랑 이제 은행 직원분이 뭔가 이제 소통이 잘 안 돼가지고 이제 큰 소리로 이렇게 말하다가 어쩌고 저쩌고. 1시간 만에 이렇게 일 보고 집에 왔는데 너무 피곤해 뒤지겠는 거야. 그리고 치킨 괜히 먹었어. 아, 밥을 먹었어야 되는 건데 치킨 먹고 나니까 너무 후회가 돼. 속이 니길니길거리고 아이 좀 그렇더라고. 그래가지고 아침에 와서 너무 피곤한 상태야. 그래서 집에 오니까 11시야. 너무 피곤하잖아. 근데 너무 피곤한데 그 요거 청소기 있잖아. 응? 너무 피곤한데 이거 청소기에 이게 저거 뭐지? 좀 어제 그 새벽에 맛동산 먹은 거지. 맛동산. 맛동산 그 먹은 땅콩 부스러기가 바닥에 있길래 그냥 이거 이게 지 하고 저기 쓰레기 봉투 나가지고 이거 이렇게 하면 이게 뚜껑이 열려야 되거든. 뚜껑이 안 열려. <laughs> 이거 하고 난 다음에 이거 통 비워야 될 거 아니야. 그 저기 맛동산 땅콩 그 부스러기들 이렇게 직 한 다음에 하려고 그러는데 아니 뚜껑이 저절로 열려야 되는데 안 열려. 뭐지? 원래 이게 뚜껑 퐁 열려야 되거든. 열리면서 이렇게 먼지가 빠져야 되거든. 어? 알죠? 다이슨 쓴 사람. 어? 아니 안 열려. 그래서 아니 왜 안 열려? 그러면 내가 아이씨 왜 안 열려? <laughs> 이게 빠져버렸어. 어? 원래 빠지는 거 아니거든 이거? 원래 이렇게 빠지는 거 아니야 이거. 근데 이렇게 되니까는 먼지가 그 베란다에서 물론 했지만 이렇게 돼가지고 지금 먼지가 팡 이렇게 돼가지고 이거 원래 이렇게 빠지면 안 돼요. 할 때 그냥 뚜껑만 이렇게 열렸다가 해야 되는데 아 또 아침 개짱나더라고 이것 때문에. 이거 왜 그런 거야 이거. 이게 원래는 이렇게 빠지면 안 되고 이렇게 하면서 뚜껑이 이게 열리면서 이렇게 착착착착 이렇게 하면은 다시 뚜껑만 닫어. 근데 이거 뭐 고장났나 봐. 어? 이게 그래서 안 돼가지고 이러니까는 그냥 아예 통이 다 빠져. 이러면 안 돼요. 빠져야 열리더라고. 아, 그래서 이것 때문에 한 30분 동안 씨름하다가 내가 짜증나가지고, 어?
아, 일진이 이렇게 안 좋아. 어? 그래가지고 한 1시쯤에 겨우 잠들어가지고, 그 저녁 8시인가 9시에 깨가지고 지금 뭐 밥 먹고 간단하게 운동하고 와서 이렇게 밤 12시 넘어서 킨겨. 그리고 오늘 쉬어야 돼. 왜냐면은 요즘 용가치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토할 것 같아. 몸살기가 나오고 있어요. 뭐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OTP 카드를 발급 받았는데, 아이 공동인증서 이거 나 모바일, 아 이거 어떡하냐 이거. 미리 깔아놔야 되나. 그래서 이렇게 하루가 이렇게 안 좋은 여러분들, 은행, 모바일 OTP 다운 받으면 그런 게 어디 모바일 OTP 다운 받을 OTP를 다운 받으려니까 OTP 번호를 누르라니 뭐 이런 게 다 있어. 그래가지고 아침에 다행히 이렇게 잘 돼가지고 돈 보낼 거 이번 달 안에 돈 보낼 거 여기저기 다 막 다 보냈어. 아우 아우 돈 들어갈 데가 너무 많아. 아무튼 뭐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이것도 AS 또 맡기러, 아 귀찮아 죽겠네. 아 할 거 많은데, 아씨. 그 와중에 말이야, 맞다. 맞다. 이 얘기 안 했구나. 그 와중에 아침에 그 택배 시킨 게 몇 개 있었거든. 장갑도 이제 다 저기, 그 헬스장 장갑도 이제 다 뜯어져 가지고 주문하고 뭐 다른 거 몇 개 시켰는데 택배가 와 있더라고. 그래서 택배 이렇게 뜯는데 하나가 뭐 이상한 게 왔어. 시키지도 않은 게. 두 개 시켰는데 세 개가 왔더라고. 그래서 하나가 이상해가지고 뜯으니까는 뭐 이상한 거야. 뭐 시킨 곡도 없는 게 이렇게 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게 뭐야 하고 딱 보니까는 다른 집 걸 줬더라고. 다른 집 걸 줬어. 다른 집 거를. 아, 그래가지고 또 택배 기사분이 이거 다른 집 거를 저기 잘못하셨나 보다 해가지고 일어나가지고 또 저기 뭡니까 세대간 통화로 저 땡땡땡 혼대요. 아, 왜냐면 택배를 뜯었어. 근데 이제 그 뭐지? 당연히 왔으니까 내 건 줄 알고 뜯었지. 그래가지고 설명했지. 아, 제가 온 택배 정리하고 있는데 보니까는 요 저희게 아니고 거기 호수더라고요, 주소가. 근데 제가 이제 정리하다가 안에 개봉이 됐는데 그대로 다시 현관문 앞에 둘 테니까 가져가실래요? 하니까는 예, 감사합니다. 그래가지고 이런저런 번거로운 일이 많았어. 어? 아, 오늘 왜 이렇게 번거로운 일이 많았지? 아우, 너무 정신없었어. 용과 가치를 너무 많이 했나봐. 이거 근데 용과 가치가 그 세븐이 진짜 할 게 되게 많더라고. 끝나려면 멀었어. 메인만 미는데도 한 30시간 걸릴 것 같아. 서버는 어쩔 수 없이 막 하고 있는데 내가 볼 때 50시간 이상 걸릴 것 같아. 자, 그래도 건강을 생각하면서 적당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여기까지 말할게요. 여러분들도 하루가 이렇게 정신없고 바쁘고 답답하더라도 정신 차리고 똑바로 효율성 있게 사시오. 여기까지 얘기할게요. 뻥.